탄?
누나네는 거기도 괜찮을 것 같더라.
함계사자 2탄이고요.
그러니까 어차피 이 차 타오는 게 귀찮잖아.
구독, 좋아요 먼저. 네, 함계사자 2탄입.
거기 간석 래미안 알아? 거기도 되게 괜찮아.
야, 잠깐만.
선생님이야?
계속하는 거지?
간석 오거리역에서 조금 올라오는 데 있거든.
어.
석천 사거리역.
칼로 할까? 아니.
이천시청 옆에 있는
야, 이쪽으로 오는 거야!
길병원 있는
거기도 어디 있는데?
9월 힐스테이트 있는데
됐지? 공급.
간석 래미안인가?
여보야,
자이?
1등.
중구가 영등포야.
이천시청에서 엄청 좋다.
뭐야, 내 거 어디 갔어?
누나네서는
17년 차.
여기가 초등학교 바로 붙어 있고 단지 안에
뭐야? 이렇게 하면 끝이야.
여기도 괜찮은데 여기가 여기도 그래도 괜찮아.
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두 니가 죽어라.
중학교까지 있고 고등학교 붙어 있고
또!
애 하나만 낳고 이제 괜찮은 것 같아.
왜? 이게 바로 유튜버의 정신입니다!
움직이기 편하고
유튜브 각.
단지 난 여기 마신도 여기 살아가지고 여기 좋았는데
죽었는데?
누나가 만약에 조금 움직임만 있다 그러면 여기도
죽었는데? 얘 그냥 사라졌어. 아마도 우리 마을에 왔을걸?
주차 완전 좋아. 여기 주차가 완전 좋아.
왠지 알아? 걔 이제 착해졌거든.
주변이 주변이
주차도 주차장하고
하나, 둘, 셋. 원더풀.
여기는 도시야. 도시 안에 가깝고 길병원 바로 옆에 붙어 있고 길병원 가기 가깝고
원더풀이 근데 뭔 뜻이냐? 원더풀 옷 벗는 거.
뭔데?
아파트 되게 젊고 여긴 싸네.
젠장.
누나네는 갈만하지.
일병원 그 근처
이제 망치 대 망치 GDD 대왕입니다.
주변 옛날에 집보다는 그 지나는
들어 들어 들어.
길병원? 우리는 거기 간 게 아니라
그 아래쪽이야. 그 아래쪽에
DDD 대왕.
그러니까 이상한 데 갔지.
아니 이상한 데 그 앞에 아파트 단지 그
DDD 대왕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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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올리브백화점?
주변이 아파트 롯데 백화점 다
어 맞아.
우와.
있어.
올리브백화점 옆에 단지 있지.
어, 거기야. 거기 얘기한 거야.
이거 먹자.
그 동네 생각하면 된다니.
그러니까 그 밑에 쪽을 봤지 위쪽을 봐야 되는데 밑에 쪽을 봤잖아.
그 밑쪽은 간석 오거리역이고.
거기 얘기한 거기서부터 롯데캐슬 시작하고 거기야.
음. 여기도 괜찮아. 여기를 만약에 여기도 별로다라고 하면은 누나는 한 18억대를 봐야 돼.
그 눈이 모르겠어. 근데 나는
여기가 보면은 단지에 초등학교 있고 바로 옆에 중학교 붙어 있고 고등학교도 바로 옆에 붙어 있고 등재고
뭐지?
그래서 거기다가 더
간석 래미안으로
애 위해서 그냥 가는 거지.
이쪽으로 가인가.
그냥 가는 거야.
그래서 보면은 여기가 여기 시청역까지 걸어갈 만한 거리거든? 개인적으로 되게 가까워서 괜찮아.
시청 아마 사라지면 공원으로 바뀌려나? 시청 저기 뭔데?
그래서 아파트 값이 안 떨어진 거야.
누구야?
TDD 대왕.
대신에 공원이 근처에 좀 없어.
저 못생긴 펭귄은 뭐야?
공원이 없어.
공원 가지고
TDD 대왕.
아, 그리고
새끼도 뭐 중앙
그러니까 그냥 도시에서 내가 살겠다 싶으면 여기 많이 올 거야. 그러니까 어디 공원이 편하고.
망치다, 망치.
빠바바바바바바바바.
싫어할 것 같아.
얘는 아니 너가 싫어하는 거야. 너 기억 안 나? 시청하고 뭐 어쨌든
근데 내가 봤을 때 누나 입장에서는 어차피 겨울은 누나 결혼은 뭐 그래도 떨어져. 대신에 초등학교 가깝지. 대신에 초등학교 가깝지.
뭐임?
내가 만약에 이걸 팔고 24평으로 가려고 하면 이제 애가 둘이니까 24평으로 못 가고 지금을 지켜야 돼. 일단 선택을 철회해.
어? 얘가 죽였음.
신축을 했으니까 선택권 철회.
둘 다 죽인 거임.
어, 인정. 어, 인정. 킹정.
도시
<laughs>
얘도 가만히 있길 원해. 난 못해. 어쩔 수 없어.
어?
도시 완전
어?
청라로 가면 거기
하나, 둘, 셋. 뭐다?
청라, 청라, 청라 중에서 누나가 빚을 안 지고 갈 만한 데가 있어.
청라 부자다 생각해? 청라 구도시 되게 많아.
3억으로.
야, 바지만 보여줬다, 바지만.
호반 베르디움 2차 아파트라고 있거든.
슈!
근데 거기 바로 옆에 청라고 있고 청라초등학교 있고 청라고도 있어.
하나, 둘, 셋.
근데 거기가 거기 24평이야.
슈!
거기 24평이 매매가가 얼마냐면은 4억 초반대야.
저기요. 잠깐만.
못 가지.